모두를 위한 디자인 모디, 그리고 저는 브리튼입니다. 지금 저랑 같이 서점도 가보고 도서관도 와서 책들을 많이 봤잖아요. 많은 책들을 봤고 거기는 많은 기능들, 내용들을 봤어요. 책 속의 내용들이 부족하다라는 게 아니에요. 중요한 거는 내가 포토샵을 왜 쓰려는지, 나의 포토샵을 쓰는 목적이 무엇인지가 분명해야 됩니다. 그리고 책 속에 있는 내용을 다 배웠다고 합시다. 그런데 내가 쓰지 않으면 결국에는 그 기능들 한 3개월 지나면은 잘 기억이 안 나고, 또 기억이 난다 하더라도 어떤 문제가 있냐면, 내가 이걸 돈 주고 배웠기 때문에 전문용어로 우리 이거 뽕을 뽑아야 되잖아요. 예. 뽕을 뽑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내가 하려는 디자인의 그 효과를 남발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어쨌든 드리고 싶은 말씀은 포토샵을 공부할 땐 책을 사서 공부하지 말아주세요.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. 포토샵을 효율적으로 배우는 방법 3가지. 저랑 같이 한번 가시죠. 첫 번째로 내가 흥미있는 기능 위주로 포토샵을 많이 많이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 처음에 포토샵을 시작할 때 어떤 이유가 있어서 포토샵을 시작을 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친구들과 여행을 갔다 왔는데 여행 갔다 온 사진에 내 모습의 얼굴을 좀 더 갸름하게 보이고 싶다라든지 키를 더 커 보이게, 그런 기능이 먼저 필요하게 됐다면은 유튜브를 통해서 배우세요. 글로 되어 있는 거를 보고 배우는 것보다는 어떤 영상을 보고 배울 때 훨씬 이해가 쉽고요. 심지어 해외 유튜버 영상을 보면은 영어 몰라도 그림만 보고 따라해도 웬만한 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아니면은 검색 사이트에서 조금만 검색하면은 블로그를 통해서 아마 다 나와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많이 많이 하는 게 중요한데요. 내 사진도 보정을 처음에 하고 주변의 친구들 기능들도 한번 보정을 해주는 것도 좋잖아요. 연예인 사진을 하셔도 좋고 다양한 사진들의 포토샵을 갖고 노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가장 중요한 거는 많이 많이 같은 기능을 반복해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어느 순간에 새로운 기능에 욕심을 갖게 될 때가 분명 찾아옵니다.
글자를 넣는데 좀 더 뭔가 병맛스러운 글자를 넣고 싶어, 아니면 효과를 넣고 싶다든지 주변에서 다른 사람들이 디자인한 그림들을 보고 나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 하는 것들이 생기거든요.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배워서 하나하나 쌓아가면은 분명히 여러분은 어느 순간에 포토샵 능력자가 돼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잠깐이라도 쉬면 또 다 잊어버립니다. 네. 취미로 포토샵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하셔도 사실 충분합니다. 불안한가요? 포토샵에 모든 메뉴들이 있는데 이것도 알아야 될 것 같고 저것도 알아야 될 것 같고 좀 불안한 부분도 있겠지만, 하지만 전문 디자이너들도 포토샵의 모든 기능은 사실 알지 못합니다. 그리고 같은 효과를 내는데 다 각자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고 또 다 다른 방법들이 있습니다. 자기가 찾은 방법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세요. 틀린 방법은 없습니다. 다만 뭐 삽질은 있을 수 있겠죠. 세 번째로는 디자이너라면 포토샵의 새로운 기능, 새로 업데이트되는 기능에 관심을 가져보세요. 디자이너라면 이미 매일매일 포토샵을 사용하고 있을 텐데요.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되면 무엇이 업데이트가 되는지 꼭 확인해보세요. 내가 노가다로 시간 잡아먹는 일이 어느 순간에 해결되고 새로운 기능으로 다른 사람보다 더 효율적이고 빠른 방법을 알아가게 될 거예요. 특히 2018년 버전부터는 이 튜토리얼 기능이 굉장히 강력해졌는데 2019년 버전에도 어도비에서 자체 튜토리얼 기능을 굉장히 강력하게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 그 튜토리얼 기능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요. 어도비 맥스나 어도비에서 주최하는 세미나 행사 같은 곳에 한번 참여해보세요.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네. 중요한 것은 결국 포토샵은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도구라는 것입니다. 한 번에 다 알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. 특히나 디자이너라면 디자인은 굉장히 트렌드에 민감한 분야인데요. 책에 나온 한 2, 3년 전 거를 보고 배운 효과가 과연 먹힐까요? 내가 모르는 것, 그리고 내게 필요한 효과가 생겼을 때, 즉 동기가 생겼을 때 그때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. 외부 촬영을 사실 이번에 처음 해봤는데 마이크를 폰으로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. 안일하게 생각했다가 이번에 진짜 민폐가 아닌 민폐가 됐는데 요 핀 마이크를 다음번에는 좀 적극 활용해 보도록 할 거예요. 그리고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폰도 지금 구매해서 택배가 지금 오는 중입니다. 아무튼 외부 녹음 실패로 제가 <laughs> 많이 죄송하고 앞으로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조금씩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발전해가는 모습 응원해주시고 앞으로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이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은 아마 제가 이 모두를 위한 디자인 채널에 대한 소개를 하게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